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올렸던 스파이더 얼티밋 챌린지 영상에서 이제 잘못 소개해드린 부분이 있어서 오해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 죄송하다고 영상을 찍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천십팔 년 스파이더 얼티밋 챌린지를 했었고, 뭐 본선에는 개인 사정으로 못 나갔지만 이번에 이천십구 년에도 스파이더 얼티밋 챌린지를 나가려고 이제 예선전을 온라인에서 치렀습니다. 치르고 제가 그 영상을 유튜브에도 올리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참여할 수 있고 그렇게 가이드 영상으로 올렸는데, 제가 그 신청하는 룰을 제대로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냥 인스타그램에만 영상을 올리고 이제 태그만 달면 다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거기에 하고 나서 온라인에 신청을 따로 접수를 해야 됐더라고요. 그 링크를 가지고 접수를 했어야 되는데, 어, 저도 그걸 몰라서 제대로 신청을 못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최근에 스파이더 얼티밋 챌린지 온라인 예선이 끝나고 주변에서 연락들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광화문에서 볼 수 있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저는 연락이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예선에서 떨어진 줄 알았어요. 뭐 물론 기록을 못 올렸으니까 떨어졌는지 합격했는지도 모르지만 저는 그냥 왜 연락이 안 오지, 떨어졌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래서 홈페이지에 다시 들어가서 차근히 보니 신청 방법 자체가 달랐, 아, 틀렸더라고요. 제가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온라인에 접수를 했어야 되는데 그 접수를 안 해버리고 그냥 결과만 기다린 거죠. 한마디로 예선 접수 자체가 안 됐던 겁니다. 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꽤 있으신데 그거를 이제 보시고 저랑 똑같이 그렇게 접수를 안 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칠월 십삼일에 오프라인 예선도 있긴 한데 제가 거기까지는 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돼가지고 오프라인 참석은 힘들 것 같아서 이번 십구 년도 스파이더 얼티밋 챌린지 참석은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선 떨어진 것보다 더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차라리 예선 떨어지면 다음 연도에 더 열심히 해서 이제 붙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건데, 이거는 찝찝하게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그래서 제가, 어, 스파이더 측에 한번 문의를 해봤습니다. 인스타로도 연락을 해보고 그 다음에 연락 오는 대표번호로도 문자를 남겨가지고 오늘 전화통화를 했는데, 대회 측에서는 <laughs> 이게 당연히 접수를 안 하니까 당연히 예선을 확인을 할 수 없는 거죠. 당연히 접수를 안 했기 때문에 예선이 뭐 그거 다시 검토하고 자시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가지고 대회 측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이제 오프라인 예선에 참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어, 그래도 그렇게 전화 주시고 이제 문의한 사항에 대해서 이렇게 해결해 주셔가지고 저는 안타깝게 참석은 못하게 됐지만 참 바보 같습니다. 아, 그 진짜 왜 그걸 신청 안 했는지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그 왜 그, 왜 인스타에만 올리면 자동으로 다 그게 될 줄 알았죠? 저는 참 바보 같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저는 이천이십 년에 봐야 될 것 같습니다.